사람마다 문둥병이 다 있어요.
But each person, you have a concern.
고민이 있단 말이야, 고민. 그 고민의 예제를 여기다 다 써놨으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가정교회를 하기 위해서
And for your household churches,
우리 아들 정현옥 전도사하고 우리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양메디가 장시간 동안 연구 검토해서 내가 이 설교안을 다 검토하고 그 다음에 이 윤두 교수님이 완벽하게 만들어서 그래가지고 이제 드디어 출판으로 나왔어.
along with my son and my beautiful daughter-in-law Mary, they've analyzed this for a very long period, and they have researched my sermon. And Professor Peter perfected it. And now it has been finally published.
할렐루야.
Amen.
그러니까 책을 이렇게 넘겨보면요, 잔치교회 초대를 어떻게 하는지 하나하나부터 난 여러분이 머리가 돌인 줄 알거든.
So if you flip through this book, how do you invite for the celebration? One by one, because I know that you are bonehead.
돌 아니야?
돌이에요.
아무리 머리가 돌이라도, 어?
And though you are bonehead,
한글을 모르는 할머니도 할 수 있어.
and even those who are illiterate, you can do it.
어떻게? 읽어봐라, 읽어봐라. 돈 내 10,000원 줄 테니까 읽어봐라, 읽어봐. 할머니도 못 읽어서 읽어봐라. 이 세상은 하나님은 누구든지 주의 일을 하도록 만들어놨어.
And God makes everyone to participate in God's work.
핑계는 없는데, 핑계. 있습니까?
There's no other excuses.
그래서 이제 가정에 초대해서 음식을 잘 잔치를 놓고 말을 하면서 핵심이 뭐냐면 그 사람 속에 들어갈 복음의 문을 찾아내는 거예요.
And invite them over to your house and talk them out. And the key point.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지금 정광훈 목사님이 이거를 하시게 지금 오늘 날을 정했잖아요. 그래갖고 배출도를 했는데 이거를 다들 아무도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냥 우리가 뭐 요단강에 그냥 발을 법궤를 그냥 발을 디뎌놨을 때 그 요단강 문이 열렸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믿음으로 그냥 시작해보는 거야. 좀 부족하고 뭐 네가 잘난 것도 없고 뭐 그렇다고 뭐 공부를 많이 한 것도 아니고 뭐 엄청 부족해요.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다 모이게 이게 하나님이 하신 거거든요. 하나님이. 내가 이 장로님들을 내가 어떻게 오라고 하겠어요. 진짜 장로님 하나님이 복음의 빚진 자들이 되어서 그냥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고 내가 오라 그래서 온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미영이 조카애도 그동안에 정광 목사님이 좋아하지도 않았어요, 얘가. 근데 이제 뭐 연락도 안 하고 전화가 오더니 갑자기 전화가 왔더라고. 근데 하나님이 요걸 지금 만드셨어. 그리고 이제 권사님 같은 경우는 어제 전화가 왔어요. 어제 전화가 오셔갖고, 아이고, 하나님이 그래도 나를 사랑하는구나. <laughs> 그래서 또 뭐 성영원 집사 같은 경우에는 항상 나랑 같이 일을 하게 해서 너무 감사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이제 요거를 7주 과정인데, 두 분은 7주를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오늘 저 목사님 얘기했잖아요. 목요일 날, 금요일 날. 요거 7주 과정을 마치면 어느 정도 믿음이 들어가요, 복음이.
이제 제가 자랑할 게 있어요.
네.
대표님 이제 말씀하시는데 얼마 전에 이제 그 제가 육남매 중에서 제일 막내예요.
네. 근데 저기 저는 지금 조금 있다가 지금 요거 빨리 끝내야 되거든요.
네. 요걸?
네, 요거 빨리. 그래서 그냥 뭐 이게 우리가 뭐 이게 뭐 설교고 이게 아니고 같이 읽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같이 읽는 거기 때문에 이따가 식사하시면서 말을 많이 하셔도 되고 지금은 요거부터 시작해야 돼. 네, 네.
근데 이것은 각자 공부하는.
인생의 문제, 숨기고 싶은 비밀. 자, 모든 인간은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에게 문제가 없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문제 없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문제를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에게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몸에 썩어가는 문둥병에 걸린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이 사람들에게 알려진다면 나아만 자신이 모든 것을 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나아만이 쌓은 모든 업적, 세상의 명예와 권력을 전부 물거품처럼 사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아만의 가족은 문제를 숨기고 덮으려고 노력했지만 이것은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아버지, 저희들 아버지 부족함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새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보도되면 아버지 소녀가 되고 아버지 복음을 전한 것처럼 아버지 저희들 아버지 갱생하고 서로 저희들 아버지 소녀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복음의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에게 모인 것들 다 모든 것.